예장고신총회의 학생신앙운동단체 SFC가 전국 대학생대회를 열었습니다. 참가 대학생 1000여 명은 종교개혁 500주년의 의미를 되새기며 나부터 신앙과 삶의 변화를 다짐했습니다. 전병욱 목사의 성범죄 의혹과 관련해 삼일교회와 교회개혁실천연대가 기자회견을 열어 재조사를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CBS가 최근 이단 사이비 단체들과의 소송에서 잇따라 승소했습니다. 반사회성을 띠는 사교 집단의 실체를 고발하는 언론의 역할을 인정하는 판례도 쌓이고 있습니다. 다음 달 14일과 15일 서울광장에서 퀴어문화축제가 열릴 예정인 가운데 한국교회연합과 한국기독교총연합회 등 8개 연합기관이 기자회견을 열어 퀴어축제를 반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BS 뉴스입니다. 예장고신총회 학생신앙운동단체 SFC가 전국 대학생 대회를 열었습니다. 대학생들은 종교개혁 500주년의 의미를 되새기며 신앙과 삶의 변화를 꿈꿨는데요. 나부터 작은 실천 다짐의 시간도 가졌습니다. 천수연 기자입니다.
종교개혁 500주년을 맞아 CBS와 국민일보가 한국교회와 공동으로 전개하는 나부터 캠페인에 1,200여 명의 대학생들이 동참했습니다. 나부터 작은 실천 캠페인에 대한 설명에 이어서 저마다 자신의 실천 계획을 써내려가는 청년들. 군 입대를 앞두고 있는 청년에겐 자신의 신앙생활을 새롭게 하는 다짐의 시간이 됐습니다.
나중으로 미루지 말고 지금 말씀 읽자. 부질없는 짓이라 생각하지 말고 지금 기도하자. 터무니없는 일이라 생각하지 말고 지금 하나님의 나라의 꿈을 꾸자.
나부터 작은 실천 캠페인이 진행된 곳은 제44차 SFC 대학생 대회 현장입니다. 우리의 날들을 다시 새롭게 하소서를 주제로 열린 올해 SFC 대학생 대회는 암울한 사회 현실을 기독 청년들이 극복할 수 있게 격려하는 자리로 마련됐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현실을 다시 새롭게 만들어 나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의 현실을 그리고 우리의 날들을 다시 새롭게 하실 수 있을 것이다.
종교개혁 500주년을 맞아 500년 전 유럽의 개혁을 살펴보는 부문별 특강도 마련됐습니다.
이것은 단지 종교만의 개혁이 아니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종교개혁의 역사를 비롯해 교회, 예배, 더 나아가 가정과 정치, 경제 등 다양한 삶의 영역들이 종교개혁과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를 살펴봤습니다. 500년 전의 개혁신앙을 되새기며 청년 대학생들은 개인적 변화와 성숙을 기대했습니다.
내가 예전에 회복했던 그 기쁨들을 다시 좀 회복하고 싶어서 그런 것들을 다시 새롭게.
나를 통해 한국교회의 변화를 꿈꾸기도 했습니다.
저희가 먼저 변해야 남 탓하지 말고 먼저.
삶에 대한 진지한 고민도 풀어놓습니다.
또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올바르게 살아가는 것인가를 조금 더 고민하고.
갈수록 힘겨워지는 사회 현실이지만 청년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새 힘을 얻어 나부터 변화된 신앙인이 될 것을 다짐했습니다. CBS 뉴스 천수연입니다.
전병욱 목사의 성범죄 의혹과 관련 삼일교회와 교회개혁실천연대가 오늘 기자회견을 열어 재조사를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이들은 전병욱 목사가 속한 대한예수교장로회 합동총회가 재조사에 나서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승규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병욱 목사의 7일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거세지고 있습니다. 지난 주일 종교개혁 500주년 평신도 행동이 전병욱 목사가 시무하는 홍대 새교회 앞에서 규탄 시위를 벌인 데 이어 삼일교회와 교회개혁실천연대도 기자회견을 열어 전병욱 목사에 대한 재조사를 촉구했습니다. 전병욱 목사는 2년 전 예장합동총회 평양노회에서 공직정지 2년과 설교중지 2개월의 징계를 받았으나 솜방망이라는 비판을 받았습니다. 삼일교회와 개혁연대 측은 예장합동총회가 다시 재판국을 열어 합당한 권징과 면직을 호소했습니다.
전병욱 사건은 현재 진행형입니다. 이 사건이 다시 한번 하나님의 공의 안에서 올바른 권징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예장 합동총회와 평양노회의 결단을 요구하겠습니다.
전병욱 목사의 재조사를 촉구하는 목소리가 최근에 이어지고 있는 이유는 지난 1일 서울고등법원의 판결 때문입니다. 서울고등법원은 삼일교회가 전병욱 목사를 상대로 낸 전별금 반환 청구 소송에서 일부 승소 판결을 내렸습니다. 1심은 전병욱 목사의 손을 들어줬으나 2심에서 뒤집힌 겁니다. 법원은 장소와 내용 및 방법 등이 피해자 상호 간 상당 부분 일치한다며 담임 목사의 지위를 이용해 장기간 다수의 여성 신도인 피해자들을 상대로 성추행 및 성희롱을 한 것으로 인정된다고 말했습니다. 예장합동총회 평양노회는 전병욱 목사의 성범죄 의혹을 인정하지 않았지만 사회법은 전 목사의 성희롱과 성추행을 사실로 인정한 겁니다. 삼일교회는 당시 전병욱 목사에게 주택구입비 10억 원, 성중독 치료비 1억 원 등 모두 약 13억 원의 전별금을 지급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판결로 인해 전병욱 목사는 삼일교회 측에 성추행 피해자 5명에게 전병욱 목사 대신 삼일교회가 배상한 8,500만 원과 삼일교회에 대한 명예훼손 1,500만 원 등 모두 1억 원을 배상하게 됐습니다. 전병욱 목사는 대법원에 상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삼일교회와 개혁연대는 전병욱 목사 성범죄 의혹 재조사 촉구와는 별개로 개신교 성폭력 상담기관 설립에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교회 안 성폭력 피해자들의 목소리를 들어줄 전문적인 기관이 필요하다는 이유에서입니다.
수백억, 수천억 원의 교회 건물에는 아낌없이 돈을 쓰는 한국교회가 이런 전문적인 사역기관 하나 없다는 것은 번영주의 신앙에 매몰되어 그 안에서 곪아 터져가는 한국교회의 여러 문제를 외면해 왔다는 사실을 극적으로 드러내었다고밖에는 생각할 수 없습니다.
삼일교회와 개혁연대는 개신교 성폭력 상담기관이 한국교회에 쓰임받을 수 있도록 기도와 후원을 당부했습니다. CBS 뉴스 이승규입니다.
CBS가 최근 이단 사이비 단체들과의 소송에서 잇따라 승소했습니다. 반사회성을 띤 사교 집단의 실체를 고발하는 언론의 역할을 인정하는 판례도 쌓이고 있습니다. 송주혜 기자의 보도입니다.
CBS가 최근 기쁜소식선교회, 신천지와의 소송에서 각각 승소했습니다. CBS는 지난 2015년 수백억대 주식 사기 혐의를 받고 있는 기쁜소식선교회 박옥수 씨 재판 과정에서의 전관예우 논란과 재판부 편의 제공 의혹을 보도한 바 있는데 법원이 최근 보도에 문제가 없다는 최종 판결을 내렸습니다. 당초 기쁜소식선교회 박옥수 씨 측은 각각의 CBS 보도를 문제 삼아 정정보도와 손해배상을 청구했다가 법원이 재판 편의를 제공했다는 의혹 보도에 대해서만 인용하자 고등법원에 항소했습니다. 그러나 법원은 지난달 말 전관예우 의혹과 재판 편의 제공 의혹 보도 등 두 기사 모두 문제가 없다면서 기쁜소식선교회 측의 정정보도와 손해배상 청구를 기각했습니다. 고법 판결 이후 박옥수 씨 측은 대법원 상고를 포기해 CBS가 최종 승소했습니다. 법원은 박 씨에 대한 재판 과정에서의 전관예우와 편의를 제공했다는 의혹 보도를 한 CBS 보도 내용을 허위 사실로 볼 수 없다고 판결했습니다. CBS는 이단 신천지를 옹호한 천지일보를 상대로 한 소송에서도 승소했습니다. CBS는 지난 2015년 10월 신천지에 빠진 자녀를 돌려보내라며 강릉의 신천지 시설 앞에서 시위를 벌이다가 신천지 신도들로부터 폭행을 당한 사건을 보도했다가 언론중재위원회에 제소당했습니다.
강릉에서 신천지로부터 딸을 되찾기 위해 1인 시위를 하던.
신천지 측의 반론을 싣지 않았다는 이유에서입니다. 당시 CBS는 언론중재위원회의 조정을 받아들이고 반론 보도문을 실었지만 천지일보에서는 이를 CBS가 오보를 인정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에 CBS가 사실과 다른 보도를 한 천지일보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고 법원은 지난 20일 CBS 측에 손을 들었습니다. 법원은 천지일보가 반론 보도와 정정 보도의 차이를 알기 어려운 독자들에게 오해를 일으켰기 때문에 정정 보도와 1,000만 원의 손해배상을 하라고 판결했습니다.
한편 지난 3월에도 법원은 신천지가 이만희 교주를 위한 굿판을 벌였다는 CBS의 보도에 대해서도 문제가 없다고 판결한 바 있습니다.
교조 이만희의 사후를 대비해 굿판을.
법원은 CBS의 보도가 허위 사실이라고 볼 수 없고 CBS의 보도는 종교적 목적을 위한 언론, 출판 자유의 영역에 속한다고 판결했습니다. CBS 뉴스 송졸입니다.
다음 달 14일과 15일 서울광장에서 퀴어 문화축제가 열릴 예정인 가운데 보수 기독교계가 반대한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한국교회연합과 한국기독교총연합회 등 8개 연합기관들은 오늘 한국기독교연합회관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퀴어 문화축제뿐만 아니라 동성애 문제에 적극 대응해 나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들은 서구의 타락한 성문화인 동성애 조장행위 강행을 반대한다며 서울시 역시 부당하게 장소 사용을 승인했다고 덧붙였습니다. 특히 올해는 국가인권위원회가 국가기관으로는 처음 퀴어 문화축제에 참가할 계획이어서 보수 기독교계의 반발은 더욱 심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감리교 신학대학교 학생들이 어제 학내 사태 해결 촉구를 위해 여의도 더불어민주당사를 방문했습니다. 감신대 종교철학전공 이종화 학생회장을 비롯해 10여 명의 학생들은 당 관계자에게 사학비리 문제 해결에 나서줄 것을 촉구하며 학생 비상대책위원회 명의의 성명서를 전달했습니다. 한편 감신대생들이 학내 사태 해결을 위해 민주당사를 방문한 이유는 민주당의 교육정책 기조가 사학비리 척결이기 때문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기독교대한감리회가 교회 내 성폭력 예방교육 토론회를 가졌습니다. 기감선교국 양성평등위원회 주최로 열린 토론회에서는 교단 내 목회자, 장로를 대상으로 성폭력 예방교육을 의무적으로 실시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기감 양성평등위원회는 또 이번 토론회 논의 내용을 토대로 성폭력 예방교육 교재를 제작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기독교대한감리회는 지난 2006년 한국교회 최초로 양성평등위원회를 발족시켰으며 교단 내 양성평등지수 통계자료 발간과 여성총대 할당제 등을 주장해왔습니다. 사단법인 평화통일연대가 오늘 서울 효창동 카페 효리에서 남북관계 복원을 위한 특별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발제자로 나선 성락성결교회 지영은 목사는 성서는 분열이 아니라 통일을 가르친다며 통일을 원치 않는 이들은 성서의 가르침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 사람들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지영은 목사는 또 성서가 말씀하는 통일은 평화통일이라며 북한을 대화의 상대로 인정조차 하지 않는 정복적 사고방식은 문제가 많다고 덧붙였습니다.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가 문재인 대통령에게 해고 노동자들과 비정규직 노동자들에 대한 관심을 당부하며 정리해고와 비정규직 제도의 철폐를 호소했습니다. 교회협의회 정의평화위원회는 오늘 청와대 앞에서 9일째 노숙 농성을 하고 있는 노동자들을 방문한 뒤 이 같은 내용으로 대통령에게 보내는 공개 서신을 발표했습니다. 정평위는 서신을 통해 한 가정을 죽음으로 내모는 정리해고는 명백한 살인이라면서 반드시 철폐돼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비정규직 제도는 민주사회의 적폐 중의 적폐라면서 국민의 절반이 비정규직의 굴레에 갇혀 불안한 날들을 살아가고 있음을 강조했습니다.
이어서 간추린 지역 소식입니다. 기독교 한국침례회 원주 성도교회가 찬양사역자 박종호 장로를 초청해 찬양 집회를 열었습니다. 이번 집회에서 박종호 장로는 하나님의 은혜, 축복하노라 등의 다양한 찬양곡과 암을 이겨낸 간증을 통해 성도들과 은혜를 나눴습니다. 부산 기독교 총연합회가 6.25 전쟁 67주년을 기념해 유엔군 참전 전몰 장병 추모식을 열었습니다. 이번 행사에 모인 50여 명의 부산 교계 지도자들은 유엔군 참전 용사들에게 헌화의 시간을 갖고 감사와 애도의 뜻을 표했습니다. 남대전 성결교회가 2017 십자가 복음 부흥성회를 열었습니다. 남대전 성결교회 박재규 목사는 이번 십자가 복음 부흥성회를 통해 말씀에 더 집중하고 더 사모하는 시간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사단법인 기독교 한국침례회 미래포럼이 10주년 기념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평화한국대표 허문영 박사 등이 강사로 나섰습니다. 전국대학교수 선교연합회가 제32회 전국대학교수 선교대회를 열고 화합을 다졌습니다. 이날 선교대회 개회식에서 청주 주님의 교회 주서택 목사는 예수님의 뜻을 기억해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들이 되자고 강조했습니다. 예장통합총회 전남 동부지역 4개 노회 남북한 선교통일위원회가 모여 복음 통일을 준비하는 한국교회라는 주제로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주 강사로는 비무장지대 대남 방송요원으로 탈북자이며 연세대 통일학 박사인 주승현 교수가 나섰습니다. 순천 평안교회와 전남 CBS가 순천 시민을 위한 내적 치유 성회를 열었습니다. 성회에는 크리스찬 치유상담 대학원 총장인 정태기 목사를 주 강사로 초청해 내적 치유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교회 비전 연구소가 제6차 구역 부흥전략 컨퍼런스를 개최했습니다. 강사로 나선 교회 비전연구소 대표 김종성 목사는 영혼을 구원하고 제자 삼는 일에 구역 모임은 중요한 통로가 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예장통합총회 남북한 통일선교위원회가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세미나는 주승현 교수가 강사로 나서 하나님 나라와 통일이라는 주제로 특강했습니다.
날씨입니다. 내일은 전국이 흐린 가운데 한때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영상 19도에서 23도, 낮 최고기온은 영상 24도에서 32도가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CBS 뉴스를 마칩니다. 평안한 밤 보내시기 바랍니다.